예, 놀라기도 하고 이제
놀라고. 어제 국회 가셨었죠?
예, 밤 거의 새고 들어왔는데요. 어, 갑자기 이제 피로가 확 몰려오네요. 지금 이 시간이 되니까. 네.
음, 그래서 좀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시는군요.
그렇겠죠.
네, 좀 가라앉았습니다. 그 찬바닥에 오래 앉아 있었더니, 네, 예.
바닥에 앉아가지고. 아,
모두가 살아서 만나게 되니 얼마나 다행입니까만 불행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면요.
네, 네.
계엄하에서 이 국회 앞에 모인 분들이 군중들 있잖아요.
네,
계엄하에서는 발포하거든. 그렇게 돼서 만약에 사상자가 다수 나오면 이를 어찌하면 좋습니까?
네. 네.
아직 아무도 죽지 않고 또 상황은 아직 유동적인 면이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는 지금 일단락 돼가는 것 같으니까.
맞습니다.
어?
네. 마지막에 이제 국회 본청 안에서 스크럼 짜고 본회의장을 막았던 어, 민주당 보좌관들, 국민의힘 보좌관들도 일부가 있었습니다. 아, 그 참 용기가 대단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자, 윤 대통령 비상계엄 선포, 어, 어제 속보 나왔던 것 다들 아시겠죠? 계엄사령부 포고령 일 호까지 나오고 아주 정말 난리도 아니었고요. 저는 어제 밤에 방송하려고 제가 노영희 티비를 키려고 하다가 저보고 저희 식구들이 모두 말렸습니다. 너 그러다 잡혀간다. 그래가지고 제가 말을 못했는데 아예 정말 대단한 유튜버인 김어준 씨, 김어준 씨나 또 뉴스타파 기자들이나 이런 분들은 피신을 아예 했더라고요. 그 김어준 씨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운영하는 그 방송국에 정말로 이 무장을 한 군인들이 와가지고 체포하려고 왔었고요.
네.
집에도 왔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길로 도망을 가가지고 방송도 못했다는 거거든요.
네, 네, 네.
정말 그게 가능한 얘기인가요?
네, 네.
그러니까 계엄 딱 벌어지면 예비검속이라고 그래서 이제 위험인물, 저항인물들을 그냥 영장 없이 무조건 잡아넣거든요.
네. 네.
근데 웃긴 게 왜 김어준한테 갔느냐 하는 거예요. 아까 낮 방송에서도 그 논의가 잠깐 있었는데 보통은 대형 언론사, 방송사를 가서 어, 탱크하고 계엄군이 진주하게 마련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그 내막을 너무나 흥미로운 얘기를 해준 분이 있어요. 장인수. 근데 설마 그러랴. 근데 설마 그러랴가 계속 사실이 되어왔잖아요. 근데 그 장인수 기자 말을 제가 옮기자면, 예, 장인수 기자의 말을 그대로 옮기자면, 김건희가 평소에 공언해 왔는데 내가 이 자리에 앉나 셋은 반드시 죽인다.
장인수 기자. 네.
그 원한을 품은 세 사람이 조국, 유시민, 그리고 김어준이었다는 거예요.
아.
아.
아, 그래요?
예.
조국하고 김어, 유시민 왜요?
근데 기, 아니 뭐 하여튼 개, 개인적인 원한이겠죠. 근데 조국은 때려잡았는데 김어준은 때려잡으려는 과정에서 잘 안 됐잖아요.
아.
근데 이제 계엄 발동 가다 보면 때는 이때다 했을 때 방송국을 다 놔두고 사실은 따지고 보면 일개 유튜브 방송인데 거기부터 쳤다는 게 이게 김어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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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건희의 입김이 뒤에 있던 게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네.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같은 게 벌어진 게 우리나라예요, 현재.
어, 저는 사실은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아니, 아무리 계엄이 선포됐다 하더라도 왜 유튜브 방송국에 찾아가고 그 사람의 개인 집에 찾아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사람에게 가서 체포하려는 이 생각을 하나, 하나요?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평소에 점 찍어둔 사람, 어, 예비검속 차원에서 이제 집어넣는 거죠.
아,
사실 그런데 <laughs> 역으로 저도 어제 어, 이른바 이제 네이버 유튜버들한테 전화를 했어요. 아, 국회에 시민들이 모이도록 방송 좀 해달라.
아,
아, 생각을 해보면은 유튜버가 있었기 때문에 어제 상황들을 시민들이 빨리 전파하고 빨리 막지 않았나,
어제 빨리 왔죠.
그럼.
뭐 이런 역할도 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현장에서도요. 와, 그 대한민국 용감한 유튜버들 이 계엄군과 대치해가지고 계속 싸우는 모습들 정말 그 감동적이었습니다.
찍어대고, 그렇죠.
근데 그 상황은 목숨 내놓은 거죠.
맞습니다.
네네네.
저 어제 한밤중에 처음 이제 그 계엄 사실을 누군가 카톡으로 보내서 알았을 때 일단 체육한테 전화를 했어요. 매불쇼 체육 씨한테. 네가 내일 만약에 생방을 하게 되면 계엄군이 바로 닥친다.
네네.
왜냐면 거기서 말할 것들이 계엄군에게 매우 불리한 내용일 테니까. 그래서 할 거냐 말 거냐 그랬더니 <laughs> 막 굉장히 헤맸어요, 하여튼. 근데 이제 상황이 한밤중에 일단락 되긴 됐었는데 만약에 이렇게 어리석은 대통령이 아니었고 치밀하게 계엄 유지가 돼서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라 그냥 진짜 계엄으로 흘러왔더라면 우리도 여기 못 앉아 있죠.
네네. 그렇죠. 네.
그렇죠. 자, 어쨌든 중요한 거 우리 또 김갑수 선생님이 구월 달에 우리 스픽스에 나오셔가지고 예언한 게 있어요. <laughs> 계엄 관련해가지고 요거 한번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나 김민석 최고가 계엄 가능 발언을 했다. 그랬을 때 기자들이 증거 있습니까? 이렇게 접근해 들어가면요. 그 증거는 나올 수도 없고 그 증거의 영역이 아닌 다른 차원이 있단 말이에요. 민주당 지도부쯤 되는 사람들이 전체를 짚어서 조망할 때는 그건 증거 이상의 무엇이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집권층은 그럴 거고 앞으로 이럴 거거든요. 증거 내놔봐. 증거 없이 이런 발언했어? 그렇다면 이건 국가 별난죄야. 아, 뭐, 뭐, 뭐 또 죄명 씌워서 몰아가겠죠. 이재명 대표가 목숨을 걸지도 모른다는 사실은요. 음. 감옥에 갇히는 수준이 아닌 이상의 그 이상의 일을 당할 수도 있는 어, 리스크를 안고 하는 저 발언이에요.
그러니까 저 얘기가 지금 이재명 대표를 비롯한 민주당의 뭐 김민석 예, 계엄 경고.
아니, 그러니까 계엄 경고가 그냥 말로 하는 뻥카가 아니라는 의미의 얘기예요. 근데 진짜로 현실이 될 줄은 몰랐는데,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저런 말이 나왔을 때 에이, 설마 그랬고 또 실제 대통령이랑 김용환 뭐 국방부 장관 같은 경우에도 말도 안 됩니다.
설마 그랬죠, 다들.
그 후폭풍이 우리에게 더 안 좋은 영향을 미칠 텐데 우리가 왜 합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를 거짓말로 속였단 말이죠.
예.
근데 사실은 알고 봤더니 그게 다 우리를 뻔뻔하게 속인 거였고 이런 보관이 있었던 거예요. 와, 진짜 나쁜 사람들이에요.
민주화 이후에 한국 사회가 정권 교체를 몇 번 왔다 갔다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직사회 내에도 저런 정보를 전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충분히 있고요. 특히 국정원이라든가 어, 군 관련 체계 내에서도 어, 양쪽에 팽팽하게 예, 정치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엘리트 집단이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그러니까 정보는 안 셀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에도 국가 정책들이 다 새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사실은 이제 저는 이게 지금 만우절도 아닌데 이거 설마 가짜뉴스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음. 너무 허술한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케이비에스를 틀어봐도 안 나오고 엠비씨를 틀어봐도 안 나오고 오로지 와이티엔 한 군데에서만 그 방송을 하고 있더라고요. 대통령이 뭐 담화 이래가지고.
네, 네, 네.
게다가 내 친구 경찰도 있고 누구도 있고 그러거든요. 다 거-, 카-, 저하고 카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야, 너 괜찮니? 막 이러면서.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무슨 계엄을 이런 식으로 해요?
예전부터 그런 농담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에 이제 군사 쿠데타가 불가능한 게 핸드폰하고 교통체증 때문이다. 어제 그대로 자-, 작동했습니다. 핸드폰이 다 통했고요. 특히 이제 유튜버의 활약을 다시 짚어야 되는 게 이게 미국의 본사가 있으니까 스톱을 못 시키잖아요.
네.
어, 그런 상황에서 모든 사람들이 유튜브를 보면서 전부 다 행동 지침 같은 것들을 알아버렸고, 그 다음에 국회 양쪽으로 옆에 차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중되니까요. 경찰 차량이 다 오지도 못했고, 일각에서는 시민들이 수방사에서 군병력 출동할 수 있으니 수방사 앞에 가가지고, 어, 전부 다 차량, 어, 정차시켜버리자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근데 유튜브의 그런 기여도 있지만 거꾸로 유튜브 때문에 벌어진 일일 가능성도 있어요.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극우 유튜버들이 지속적으로 얘기했대요.
네, 네.
계엄 때려야 된다.
네, 네.
개-. 근데 그 윤석열 씨가 계속 그런 극우 유튜버 소리에 귀를 기울여 오고 매료됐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염두에 언젠가 내가 불리하면 한번 때려. 근데 내가 오늘 여기 오면서 뉴스를 보니까 계엄 발동 이유를 자기 측근한테 설명하기를 저 민주당의 폐악질을 국민에게 알리고 싶어서 그랬다.
네, 네. 음.
지금 이거야.
하하.
그러니까 너무나 웃기는 일인데 계엄 가능성에 대해서 유, 그 극우 유튜버들의 선동에 계속 설득되어 온 측면도 분명히 있구나.
예, 예, 예.
맞습니다. 자,
이게 지금 자기를 사형에 일으킬지도 모르는 얼마나 무시, 무시무시한 짓인 자체를 모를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오늘 원래 민주당에서는 검사들 세 명에 대한 탄핵안을 표결하기로 하지 않았었습니까? 근데 그게 이제 미뤄졌어요. 서울중앙지검장 등 세 명에 대해서. 이건 어떻게 된 겁니까?
네. 뭐 현재 대통령 탄핵이 워낙 중요하니까, 어, 이건 이제 뒤로 밀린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근데 이제 송영길 대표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 사람들에 대한 탄핵을 했어야지만, 어, 좀 더 검사들이 나서가지고, 어, 이 검사들에 대한 탄핵이 이루어지는 걸 보면 그걸 좀 무서워해가지고 이게 더 뭐 좀 촉발될 것이다, 힘을 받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시던데요.
어, 뭐 그 말도 맞고 이 말도 맞는데요. 당근이냐 채찍이냐 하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네.
한편으로 보면은. 어, 그러나 이제 큰 측면에서 윤석열, 어, 핵심 측근들, 윤석열을 비롯한 그들에게 채찍을 휘두르는 상황이니까, 어, 다수의 이 부역자들에게는 당근을 주는 척하는 필요도 있지 않나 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니 그것도 그렇고요. 이제 사안의 화급성 중에 지금 현재 우리가 해야 될 가장 긴급한 일이 무엇이냐. 이건 윤석열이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른다는 거예요. 지금 몰려있는 지안이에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직무정지부터 시켜놔야 된다는 건데 그 방법은 탄핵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 분위기로 봐서 국힘에도 상당한 동조자가 나오기 때문에 탄핵이 예, 의회에서 통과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나서 바로 이어서 이제 체포하고 어, 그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조치를 해야 되는데 그게 뭐 하야를 종용하는 방법도 있고 우리가 또 옛날식으로 헌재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마음 졸이면서 하루하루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그 짓은 못해요. 국민이 명령하고 있는데 일단 탄핵으로 직무정지, 이게 최일선, 최우선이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